네, 제가 금년에 천구백사십육 년 칠십사 세입니다. 건강해 보이십니까? 예, 제가 그 우리 아이가 우리 강동성심병원 신장내과에 계속 외래를 다녔죠. 그런데 이제 일 년 전에, 천구백십, 일 년 전에 그 갑작스럽게 신장 수치가 더 나빠진다 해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예, 투석이나 이식 절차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렵겠다라는 그런 판명을 받았을 때에 참 참담했습니다. 이제 교수님께서 투석 아니면 이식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했을 때에 제가 이제 교수님이 이제 뜻에, 에, 투석을 하는 것을 처음에는 권했죠. 그러나 저는 이제 투석을 한다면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떠한 절차를 밟으면 이식을 할 수 있겠는가 의논을 해드렸더니, 에, 주변 사람이나 가족이나 그다음 뇌사자 중에서 찾아서 해야 된다고 그러기에, 그렇다면 제가 아버지로서, 에, 자식한테 이식을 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라고 먼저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 돼가지고 이제 검사를, 정밀 검사를 받아가지고 오늘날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에, 참 참담하고, 에, 나름대로의 불안감도 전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었겠죠. 그러나 저는 가톨릭 신자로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로서, 에, 신장 이식술이 잘 될 걸라 의탁을 하고, 제 건강도 믿고 강동성심병원의 모든 의료진들을 믿고 또 신뢰하고 그렇게 해서 수술에 편안한 마음으로, 예, 임하게 됐습니다. 예, 지금 현재 건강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 그 체력의 관리 덕분에 우리 아이한테 이게 제 신장 이식을 해주고 난 후에도 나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건강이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고 있는 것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동성심병원 모든 의료진들, 또 간호사 선생님들, 의사 선생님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